오늘의 본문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번 주의 가족 주제는 우리의 시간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입니다. 여러분, 유명한 작곡가 베토벤을 아시죠? 이 베토벤이 작곡했던 수많은 곡들은 우리가 어쩌면 기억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베토벤이 어떻게 죽었는지를 기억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어떻습니까? 어, 그가 그렸던 모나리자, 최후의 만찬 등 어, 굉장히 많은 유명한 어, 작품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은 우리가 기억할지는 모르지만 그가 어떻게 죽었는지를 기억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파스테르 마차, 파스테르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는 미생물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어, 그가 어떻게 죽었는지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아마 이 세상에 수많은 위인들이 있지만 그들이 했던, 어, 위대한 작품이라든지, 어, 위대한 일들은 우리가 기억할진 모르지만 그들의 위대한 삶은 기억하지만 그들이 어떻게 죽었는지는 잘 기억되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죽었는지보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얼마나 훌륭한 그리고 모범적인 사람이었는지 그것에 대한 기억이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남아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그런 각도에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시간을 허락하셨고 우리는 그 주어진 시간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또한 어떠한 방법으로 잘 활용해야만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시간 관리법이라고 하는 이 타임 매니지먼트라고 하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이 타임 매니지먼트라고 하는 말이 처음으로 나온 것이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사이라고 합니다. 이 전까지는 어, 특별히 시간 관리라고 하는 말조차 어, 존재하지 않았었습니다. 어, 과거에 이제 중세에서 근대로 가면서 산업혁명 시기를 맞아서 시간은 돈이라고 하는 개념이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후에, 어, 이 시간 관리라고 하는 개념은, 어, 이 제가 조금 전에 나눴던 것처럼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에 등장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때부터 우리가 너무나, 어, 이렇게 큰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이죠. 오늘날 우리는 이 일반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가 잘 아는 이 시계적인 시간, 크로노스적인, 어, 이 시간을 우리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문화 가운데 우리는 시간을 잘 지키고 그리고 시간을 잘 관리하는 크리스천이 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한 가지로 생각해야 하는 것이 이 카이로스적인 시간인데요. 어, 오늘 본문은 어쩌면 이 크로노스적인 시간을 강조하기보다는 이 카이로스적인 시간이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해주는 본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십오 절 말씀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어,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어, 주의해서 생각하고 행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냥 흘러가는 대로, 시대의 사조대로, 이 시대의 문화의 이 물결에 휩쓸려서 생각 없이 살아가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어, 이렇게 살아가게 될 때 오늘 말씀에 보면 지혜 없는 자 같이 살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여기서 지혜 없는 자는 곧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이 시대의 물결에 휩쓸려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왜 아침, 어, 매일 아침 말씀 묵상 시간이 필요합니까? 큐티 시간이 필요합니까? 이 조용한 시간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방향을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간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왜 예배와 기도 시간이 필요합니까? 그 시간에, 어, 정말 이 세상이 주는 생각이 아니라, 어, 그 예배와 기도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또한 하나님의 이 말씀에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삶을 맞추는 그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에서 지혜 있는 사람과 그리고 믿음 안에서 지혜 있는 사람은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쩌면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그리고 나름 삶을 평안하게 기쁘게 살아가는 사람을 세상에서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믿음 안에서 지혜로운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을 그리고 시대를 분별하며 그 뜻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이 믿음 안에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십칠 절을 우리가 그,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시대적 사명과 함께 어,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뜻과 사명을 기억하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라고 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기억하고 살아갈 때 우리는 어리석은 자의 삶을 살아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십오 절, 하나님의 이 뜻을 말하고 있는 이 십오 절과 이 십칠 절 사이에 끼어있는 구절이 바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 십육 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세월은 어, 이 크로노스, 시계 시간이 아니라 바로 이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 주신 기회를 말씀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즉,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하나님께 주신 기회, 그리고 하나님의 타이밍을 잘 이해하고 그것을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 카이로스적인 시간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시는 기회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때와 타이밍을 놓치지 말라라고 한 것이죠. 우리에게는 모두 때가 있습니다. 일할 수 있을 때가 있고요. 공부할 때가 있고 또 자녀를 낳을 수 있을 때가 있고 양육할 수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 때를 놓치게 되면 우리는 공부를 제대로 할 수도 없고요. 그리고 일에 집중할 수도 없고 또한 자녀를 낳거나 양육할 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교회에서 때로는 우리가 육체적으로 건강할, 건강할 때 육체적으로 맡겨주신 그 사역을 감당할 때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그 힘든 일을 하겠다고 하면 모든 사람들이 말리게 되고 그 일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선교를 나갈 수 있을 때가 있습니다. 선교를 보내는 교회를 만날 수, 만나야 우리는 선교를 갈 수 있는 것이고, 또한 가정의 재정적인 여유가 있어야 선교에 갈 수 있는 것이고요. 부양 가족 혹은 건강 상황 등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야 우리는 선교에 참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을 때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 선교를 준비하면서 어, 선교를 준비하는 내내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선교 끝에, 어, 선교를 출발하기 바로 이전 날에도 가족과 함께 모여서 기도를 했는데요. 제가 그렇게 선교를 준비하면서 선교, 어, 여러 가지 준비 상황 가운데서 여러 가지 준비가 점점점 많아지다 보니, 어, 결국에, 어, 선교를 떠나기 바로 며칠 전에는, 어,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과거에 비해서 현저하게 줄어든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생각한 것이 이 선교를 준비하는 이 초기에 기도를 많이 쌓아둔 것이 정말 중요하고, 어, 정말 소중하고 감사한 일이다라고 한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할 때가 있고 또한 준비에 몰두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 때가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때와 그 시간을 잘 분별하고 또한 감당해야 하는 것이 바로 시간을 활용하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카이로스적인 시간, 기회, 타이밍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으로 잘 해석하고 순종하느냐가 바로 최고의 시간 관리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 어, 이곳에 그 사람이 가장 필요한데 그 사람은 정작 다른 곳에서 나름대로, 어, 최고의 이 크로노스적인 시간, 시계 시간을 잘 관리하면서 살고 있다 한들 그 사람은 최고의 시간을 관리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뜻과 타이밍을 무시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때, 하나님이 주신 기회, 하나님의 타이밍을 정말 하나님의 뜻 앞에 맞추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시간을 잘 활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계 시간에 맞추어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자신을 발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와 시간임을 주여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 기회를 놓치지 않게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곳에 우리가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을 가장 잘 관리하는 카이로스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